여러분이 왜 심장이 나빠지는가? 왜 간장이 나빠지는가? 오장육부가 왜 나빠지는가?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시스템이 제대로 가동되면 오장육부가 건강합니다. 근데 기가 막혀버려. 기의 흐름이 통로가 막혀버린다. 미세한 그 통로가. 그런 그 부분이 뭐라? 세포들이 문제가 생겨버리니까 세포 하나 속에 우주가 들어있어요. 일미진중 함시방 입자 티끌 속에도 우주가 있다 그랬죠? 세포 속에 우주가 들어있어요. 그게 쑥뜸의 근본 원리입니다. 그래서 온몸의 모든 기혈, 경락을 다 뚫어버리면 간이 그대로 삼조 개 정도가 살아서 꿈틀대니까 대신 이 큰 간이 부담이 확 떨어져 버려요. 그건 간의 부담이고 오장, 심장이 왜 약해지냐? 세포들의 심장 영역이 굉장히 약해지고 상당한 세포의 부분이 침식을 당하고 기능을 못해서 그래요. 그런 부분은 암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 이건 여담이지만 <clears throat> 이 다음에 공부를 하시고, 아니 지금 급하신 분들은 가서 봉사를 하면 지금도 와서 오셔서 공부하시면 돼. 토요일 날마다, 토요일 날마다, 토요일 날마다, 토요일 날마다 오후 한 시인가? 한 시 가서부터 교육관에서 쑥뜸 강의를 해요. 가서 배우시고 가서 이제 저, 어, 실제로 실험을 해보세요. 가서 좀 그 쑥뜸방 봉사자들은요, 자기가 옛날에 다 고질병이 뜬 사람들이야. 고질병이 뜬 사람들이 쑥뜸을, 쑥뜸을 통해서 고, 자기, 자기 몸을 고치다 보니까 감사해서 봉사를 합니다. 다 봉사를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건 놔두고, 그러니까 이 몸을, 몸을 뭔가 잘 이 원리를 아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그러니까 암 같은 것도 엄청 많이 고쳐져요. 혈압, 고혈압 같은 건 왜냐? 혈관에 뭐가 자꾸만 쌓이거든. 혈관 벽이 가늘어져 버려요. 그러면 이 쑥뜸은 강한 원적외선을 온몸에 그 기의 통로에 쏴버리니까 혈관 벽에, 여러분 있죠? 혈관, 이건 진짜 중요한 건데, 혈관 벽에 죽상물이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 옛날에 아시죠? 그죠? 요강 있지, 요강. 요강을 지금은 전부 다 수세식 변소니까 그런 거 쓰지 않으시지만 우리 어렸을 때는 요강을 썼어요. 오줌을 넣고 하루 이틀 놔두면 밑에 뭐 깔아앉지. 화장실 옛날에 공동변소 같으면 밑에 노란 게 깔아앉잖아요. 그럼 벗겨도, 벗겨져 안 벗겨져? 안 벗겨져요. 딱딱해요. 염산 같은 강한 감, 강염산을 써야지 그게 녹아, 연기가 나면서 녹잖아요. 요산이니까. 화학 반응으로 녹아, 그게 녹, 기로 변하는 거예요. 그런데 혈관 벽에 있는 죽상물은요, 그게 그냥, 그냥 있는 게 아니라 그 모서리가 예리한 그 요산처럼 끝이 묘해서 혈관이 찢어집니다.
혈관이 찢어져요. 활동하다 보면 그런 데로 뭔가 피가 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화를 팍 내시면은 화를 팍 내시면 몸에 아드레날린, 노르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이라는 물질이 있거든요. 아드레날린이라는 물질이요, 발암 물질이에요. 화내지 마세요. 정말 짜증내지 마세요. 몸이 확 달아오르고 얼굴이 시뻘개지는데요. 이게 아드레날, 이 노르 아드레날린, 다음 시간에 공부할 텐데, 이 아드레날린이라는 물질이 몸에 확 분비돼요. 이 아드레날린이요, 살모사의 독, 알파 분가로톡신이라고 하는 살모사의 독보다 더 무섭습니다. 우리 인간은 살모사보다 더 무서운 존재예요. 아, 알파 분가로톡신이라고 하는 살모사의 입에서 나온, 방골에서 나온 독보다 더 무서운 독이 우리 몸에서 나오는데, 이 아드레날린이라는 독이 이게 온몸을 확 달아오르면서 어떤 강한 이 화기, 화, 불기운을 토내거든요. 단백질은요, 불에 약해버립니다. 그러면 혈관 속으로 오고 세포 속에 있던 뭐죠? 단백질을 응고시켜버려요. 순간적으로 달걀이 굳어지면 뭐가 되죠? 알부민 있잖아요. 달걀이 흰자가 굳어지면 딱딱해지잖아요. 미세한 알, 미세한 이 알부민, 미세한 단백질에 덩어리가 생겨요. 여러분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데 남편들 화를 돋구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clears throat> 머리에는요, 머리카락에 천칠백 분의 일짜리 모세혈관이 있어요. 아, 미치는 거죠. 천분의, 머리카락에 천분의 일짜리 <clears throat> 모세혈관을 그런 게 막아버리면요, 그냥 터져버립니다. 그걸 뇌일혈이라고. 뇌혈전증, 뇌경색. 그런 게 심장, 이것도 심장의 문제입니다. 심장에 또 모세혈관이 엄청 많아요. 그런 거 딱 탁 막아버리면 심근경색이에요. 그냥 그대로. 그냥 죽어버리는 겁니다. 그걸 혈병, 혈전, 피떡이라 피떡. 그래서 이 쑥뜸을 꾸준히 하시면 혈전이 녹아버립니다.
그리고 혈관 속에 있던 축삭물 상태가 굉장히 완화되고 모서리가 연화되면서 혈압이 굉장히 완화돼요. 육 개월 정도만 하면 본태성 고혈압, 선천성 고혈압도 낫더라고요. 그게 우리 쑥뜸 연구소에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다른 거는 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겠는데요. 제가 미국에다가 학교를 짓고 미국에다 지금 일을 하잖아요. 소망 같아서는 미국에 지금 대학에다 한의과 대학을 만들 겁니다. 이 쑥뜸을 미국엔요, 우리 한국에도 고혈압 환자가 육백만 명입니다. 근데 지금 이게 아 정말 얘기할 게 많은데 이걸 한의사들 기득권 세력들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한의원 해가지고 수, 그냥 뭐 하루에 한 백 명 그냥 안 받아요, 안 받아. 너무 많이 오니까. 못 받아요, 못 받아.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한의원들이 못 살지, 안 되잖아요. 한의사들이 막, 막 투수하고 난립니다. 안 한 것 없지만 어쨌든 간에 쑥뜸을 남편이 고혈압이 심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이라도 이른바 말하면 토요일 날마다 한 시에 오셔서, 한 시에 오셔서 세 시까지 공부하시고 배우세요. 고혈압에 놓는 기본방만 하더라도 남편들이 엄청나게 고혈압이 완화됩니다. 중앙대학교 영문과 교수, 그 무슨 교수 이름이 이랬다. 그 사람 고혈압 다 죽었던 사람 있잖아요. 멀쩡해서 지금 강의 다녀요. 자, 그 정도 해두고. 그러니까 이 우주 저 지옥이란 데가 진짜로 있어. 시커먼데. 그러니까 이 우주의 전모가 그래요. 그러면 자, 이제 결론적입니다. 대충 오늘 우주의 그림을 그려드렸는데 이 불교의 우주, 이 광, 광활한 이 우주는 어떻게 생겼을까? 아인슈타인이 아주 중요시 여긴 게 뉴턴적인 시간관이 있고 아인슈타인적인 시간관이 있어요. 잘 들으세요. 뉴턴은 시간은 영원히 흘러가는 것이다 이랬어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등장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뉴턴적인 시간관이 보편적인 generality, 이 보편적인 시간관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근데 아인슈타인이 등장하면서 상대성 이론, 상, 특수 상대성 이론, 상대성 이론이라는 게 등장하면서 시간이라는 게 영원히 흐르는 게 아니라 시간은 인간의 마음 따라서 마음대로 변조가 가능하다는 게 학설로 딱 정립이 됐어요. 즉 다시 말하면 유명한 얘기입니다. 아인슈타인이 프린스턴 핵물리연구소에 있을 때 드럭스토어, 그 학교 안에 무슨 뭐 우리말로 하면 라면도 팔고 무슨 조그만 그런 그, 어, 학용품도 팔고 하는 그런 가게가 있었어요. 그 가게 주인 아저씨가 있었는데 매일같이 수염이 덕수라고 한 아인슈타인 신문에 매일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날 아인슈타인이 이제 그 뭘 사러 왔어요. 이거 당신 사진이요? 그랬더니 아, 맞다는 거예요. 당신이 뭐가 그렇게 유명해서 매일 사진이 나옵니까? 그랬더니 이제 이분이 아인슈타인이 웃으면서 아저씨, 아저씨 옛날에 애인하고 우리말은 커피숍이지. 커피숍에 앉아서 커피 한잔 할 때 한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던가요? 애인하고 커피를 마시고 있으면 한 시간이 어떻게 해요? 빨리 가버리잖아요. 한 시간이 순간에 가버리잖아요. 그렇죠? 똑같은 한 시간이 느끼는, 느끼기는 뭐라? 순간으로 느끼는 거예요. 아저씨 그 애인하고 바캉스를 가는데요. 역에서, 역에서 애인을 기다리고 있는데 애인이 기차는 뚜뚜 하는데 애인이 나타나지 않을 때 그 시간이 일 분 일 초가 그때는 어떻게 느껴져요? 네. 아저씨 혹시 난로 위에 아저씨가 궁둥이를 시뻘건 난로 위에 궁둥이를 올려놓고 앉아있다면 일 분이 어떨까요, 아저씨? 어, 일 분이 그냥 막 요거 말씀드릴게. 이게 이제 아, 불교는 어마어마한 과학이에요. 아까 지옥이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지옥은 불지옥이라고 그랬지. 너, 일이냐. 우리가 지옥에 있을 때 하룻밤 하루낮에 만 번 죽고 만 번 태어난다 그랬잖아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지금 난로 위에 일 분, 난로에 내가 일 분을 앉아있다고 그랬어요. 그 일 분이 어떻게 느껴질까? 못 일어나겠다 하면 탈 거 아니에요? 일 분이 한 시간, 일, 일 분이라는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 시간의 길이는요, 마음 따라 고무줄처럼 늘었다 줄었다 한다는 것의 근본 원리가 상대성 이론이에요. 이 아인슈타인이 굉장히 위대한 인간입니다. 즉 다시 말씀하면 색즉시공 공즉색, 이제 앞으로 공부하지만 반야심경이 아주 유명한 그런 태제입니다. 이른바 말하면 마음과 마음과 시간과 공간, 의식세계와 시간과 공간의 영역, 이거의 상관관계와 결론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하드웨어의 물리학과 소프트웨어의 물리학.
이것을 통합해 놓은 위대한 인간이에요. 아인슈타인이. 즉 다시 말씀드리면, 자, 이렇게 덩어리가 져 있잖아요. 덩어리가. 우리가 이건 뭐라? 테레비, 라디오, 핸드폰 같다 그랬죠? 모든 물질은 그 물질이 말이죠. 물질을 우리 불교는 색이라고 말해. 아시겠죠? 그 물질이, 물질이 말이죠. 이른바 말하면 에너지라고 하는 것으로 에너지, 에너지가 응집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인슈타인이 만들어낸 위대한 방정식이 E equal, 공책에 한번 써보세요. 심심하니까. 유명한 등가 방정식이라고, 등가 방정식, 등가 방정식이라고 부르는데 E equal 엠씨 자승이라고 써요. E, E는 에너지예요. equal M, M은 mass, 질량이에요. C는 광속입니다. 빛의 속도예요. 에너지를, 에너지를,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뭐냐면 E equal 엠씨 자승이니까 이른바 말하면 질량이라고 하는 것은 에너지를 뭉친 것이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앉아계신 모든 분들은 뭐라? 에너지가 뭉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라고 하는 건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냐? 공책에다 그것도 쓰세요. 심심하니까. 에너지는 입자성과 파동성을 가지고 있어요. 뭘 가지고 있다? 입자성과 파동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몸뚱아리가 지금 대단한 것 같지만 물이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어, 스님 어디 보니까 물, 물이 칠십 퍼센트란데요. 아니에요. 뼈다구나 이런 것도, 뼈다구나 하는 것도 물 분자로 다 만들어졌습니다. 물이 없으면 덩어리가 안 돼요. 그러니까 뼈다구를 구우면 되죠? 흐물흐물해지잖아요. 물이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물덩어리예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말씀이죠. 에너지는 입자성과 파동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물이 구십팔 퍼센트니까.